안녕하세요. 사랑방 대박 운세입니다. 오늘은 2024년 갑진년에 원숭이띠 분들의 재물복, 돈복 들어오는 시기를 알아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구정새해에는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1년 중에 재물이 들어올 수 있는 달이 넉 달이 있는데요. 2월, 3월, 11월, 12월 달입니다. 원숭이띠 분들께서는 기회를 포착하는 데 재빠르며 행동력이 뛰어나며 사교적입니다. 원숭이띠는 명리오행적으로 금성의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아직 가공되지 않은 원석으로서 세상에 때묻지 않은 순수함이 있고 시대의 전환기나 동란기에는 자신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찾아낼 수 있는 해안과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숭이는 군집 생활을 하는 습성이 있으므로 단체 생활에서도 잘 적응할 수 있으며 탁월한 능력으로 맡은 바 소임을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스타일입니다. 원숭이띠 분들의 여성분은 가만히 있으면 차갑게 보일 수 있지만 아름다운 분이 참 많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오늘은 원숭이띠 분들의 재물운 좋은 달에 대하여 말씀드릴 텐데요. 먼저 원숭이띠 분들은 갑진년에 어떻게 처신하시는 것이 재물운을 더 상승시키는데 도움이 되는지에 대하여 말씀드리고 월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물을 취득하는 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실천하시면 운을 상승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원숭이띠는 신자진 삼합으로서 세 가지 띠 모두 물을 품고 있는 띠로서 물의 성질대로 서로 뭉치려고 하고 이해하려고 하는 편이며 서로가 잘 어울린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띠입니다. 그래서 원숭이띠는 쥐띠의 성격을 보일 때도 있고 용띠의 성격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쥐띠의 성격으로 근검절약하는 편이며 성실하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면이 있고, 용띠의 성격으로 돌파력과 결단력이 있고 혼란과 파란 속에서 출세하는 분이 많습니다. 착하고 순진한 마음씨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원숭이띠는 쥐띠와 용띠와 협조를 했을 때 더 큰 성과를 올릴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의 사주에 계수가 있으면 천덕기인이라 하여 말 그대로 하늘의 덕이 있다는 것이며 어떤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능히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 생기고 다른 흉사를 제거하여 운을 좋게 하는 길성입니다. 또 살아가면서 나타나는 각종 사기, 도난, 실패 등 재액이 잘 오지 않으며 매사 순조롭게 만사 형통하는 운으로 나타납니다. 1년 운으로 계수, 글자가 올 때도 운이 좋아집니다.
이분들의 띠로 보는 사주에서 2024년 갑진년에는 편재운이라고 합니다. 이 말의 뜻은요, 재물운이 들어오는 것은 맞는데 큰 재물을 뜻하기도 하고 큰 재물을 얻기 위한 위험한 투자나 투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올해는 전반적으로 재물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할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2024년 갑진년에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사업의 확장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잘못하면 투기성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신중히 결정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올해 재물운이 있는 달이 넉 달이 있는데요. 2월, 3월, 11월, 12월 달입니다. 각각의 달마다 들어오는 방식이 다르고 재물을 취하는 방법도 다르게 해야 하고 관리하는 방법도 다르게 하셔야 어렵게 취득한 재물의 손실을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재투자나 저축으로 자신만의 황금 곡간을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2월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월달은 명리오행적으로 임목의 달인데요. 말 그대로 나무에 해당합니다. 이 나무는 사주 명리에서는 소나무나 잣나무같이 큰 나무와 복숭아나 사과같이 열매가 열리는 유실수 나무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기둥이나 대들보같이 재목으로 쓰이는 나무를 의미합니다. 원숭이띠는 명리오행적으로 쇠로서 도끼나 낫 등 나무를 잘 수 있는 도구를 말하기도 합니다. 유실수의 작황을 좋게 하기 위해 가지치기를 할 수 있고 나무를 재목으로 사용하여 아름다운 가구나 기둥이나 대들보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은 큰 재물이 들어올 수 있는 달은 확실한데 그 재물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노력과 명석한 두뇌와 기술이 필요하다는 의미도 됩니다. 기혼자라면 여성분은 시어머니와 아버지의 관계를 더 화목하게 하시는 것이 좋고 남성이라면 부인이나 형제, 자매, 아버지와의 화목을 중요시 하시는 것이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화목과 신중한 결단으로 대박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은 3월달인데요. 3월달은 묘목으로서 나무의 계절입니다. 아직 추위가 가시지 않는 계절입니다. 3월의 나무는 명리오행적으로 작은 나무라고 하기도 하고 풀이나 잡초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냥 잡초가 아닌 벼나 콩, 보리, 밀 같은 곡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때는 가을에 수확을 하기 위해 씨앗을 뿌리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때도 재물은 맞지만 아직은 싹도 나지 않은 재물입니다.
이 재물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잡초도 제거해야 하고 비료나 거름도 줘야 합니다. 재물을 취득하기 위한 수고로움이 반드시 따라 붙습니다. 그러므로 이달은 십성으로 정재로서 재물운은 있지만 정직한 재물입니다. 자신이 노력한 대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금전을 취하기 위해서는 어떤 어려움도 참아낼 수 있는 인내와 결과물을 얻기 위한 추진력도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달에는 기혼자로서 남성이라면 처덕을 볼 수 있고 부인과의 관계를 더 돈독히 하시는 것이 좋고 직장인은 직장에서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고 여성이라면 시어머니와의 관계를 좋게 유지하시는 것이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하셔서 대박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은 11월 달입니다. 11월 달은 물의 달입니다. 명리오행적으로는 큰 바다나 강 같은 많은 물을 의미합니다. 원숭이띠에게는 물이 식복이 됩니다. 사람이 생존하는데 꼭 필요한 의식주 중에 식복을 의미하고요. 식신운이라고 하여 좋은 길성입니다. 이 말의 뜻은요, 식신운이라는 것은 의식주 중에 제일 좋은 복으로서 식복인데요. 밥그릇을 의미하고 재물로 보기도 하고 여성분은 자식으로 보기도 합니다. 남성분은 장모나 사위로 봅니다. 이달에는 이해와 배려심을 더 많이 가지시는 것이 좋고 학생이라면 공부가 잘 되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달에는 건강적으로도 좋고 긍정적이며 낙천적인 사고방식이 나타날 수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11월 달은 늦은 가을로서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 곳간에 양식을 가득 채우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 달은 식신운이 있는 달이라고 하여 기혼자라면 여성은 자식과의 유대관계를 좋게 하는 것이 좋고 남성은 장모나 사위, 처갓집과의 사이를 좋게 하시는 것이 재물운을 상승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분들과의 화목을 더 돈독히 하시면 재물운이 상승할 수 있다는 의미도 됩니다. 이때는 사업을 하더라도 큰 대로변에서 할 수 있고 집을 사도 대로변의 집을 매입할 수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달에도 식복이 있는 달로서 대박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은 12월 달인데요. 이달도 물의 달인데 작은 물의 달로서 상관달이라고 합니다. 관을 깬다고 해서 상관달을 대부분 안 좋게 보는데 모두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사주의 구성에 따라 상관달에 대박이 터지는 분도 있습니다.
상관달이라고 하는 것은 동적이며 대중적이기도 하며 천재성을 드러낼 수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손재주가 있는 분들은 더욱더 기술을 발휘할 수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 달에는 많이 움직이게 되고 말도 많이 하게 되고 다재다능함이 나타날 수 있는 달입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끼가 발동할 수 있는 달입니다. 자신의 능력이 무엇이 되었건 발산되는 힘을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의미도 됩니다. 그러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말씀을 많이 하시거나 행동을 많이 하게 되면 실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말에 대한 실수, 행동에 대한 실수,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데 이런 언어 행동은 재물운을 상승시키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 자세가 운을 상승시킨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여성은 할머니와 자식을 의미하고요. 다재다능함이 나타날 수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남성은 할머니를 의미하고요. 행동력이 상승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윗사람이나 자식들과의 화목을 도모할수록 재물운도 상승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상관달은 특히 말조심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달에도 실수 없이 하시고 미래지향적인 마인드로 대박나시기를 기원합니다. 항상 자신감을 가지시고 행하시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후회 없는 하루하루를 쌓아가다 보면 아름다운 미래의 탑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으로서 원숭이띠 분들의 2024년 재물운 좋은 달에 대하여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에도 1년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올해에도 조심해야 할 부분을 특히 조심하시고 대박나시는 한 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사랑방 대박 운세입니다.